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구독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저희가 오늘 이렇게 카메라를 켠 이유가 뭐냐면 저희 피치월드가 이제 일 년이 되었습니다. 네. 와! <laughs> 네, 일 년이 되었는데, 사실 일 년 조금 넘었죠.
넘었지?
그쵸. 조금 지났는데, 오늘, 오늘 며칠이지?
응. 응.
십이월 십사일?
십사?
십이월 십사일 써다네.
응.
십이월 십사일, 지금은 시간이 이제 열한 시가, 열한 시를 향해 가는 시간인데, 지금 이제 현 시점에 이제 구독자분들이 사천삼백칠 분, 네, 사천삼백칠 명, 칠 분이 저희 피치월드를 구독해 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그래서 오늘 저희가 시청자 여러분들께 좀 감사의 인사를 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. 네, 정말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예, 그, 뭐, 진짜 많은 일들이 있었죠. 일 년 동안. 예, 일 년 동안 많은 일들이 있었고, 예,
사생활? 응.
예, 그쵸.
응.
<laughs> 뭐, 뭐니 뭐니 해도 가장 큰 일이라면 저희 개인적으로 이제 새로운 곳에서, 예, 예, 아내의 고향인데 새로운 곳에 와서 이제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.
이사했고.
이사를 했던 게 저희 가장 큰 일이었네요.
음, 그러면 그 일 년 전에 유튜브를 시작해서 지금까지 유튜브를 찍으면서 가장 큰 기억이 그, 그 생각나는 그 씬이 뭐야?
예. 음, 음. 아, 여, 영상.
응.
쏟아내. <clears throat> 뭐니 뭐니 해도 그 저희 영상 중에 이제 첫 번째로 좀 시청 횟수가 많이 나왔던 영상, 그 뭐냐면 갤럭시.
갤럭시.
<laughs> 그 영상이 좀 저희 영상 중에서는 가장 처음으로 좀 시청 횟수가 많이 나온 영상이었거든요. 그래서 그 영상을, 그 영상이 좀 나는 소단의 겨울이었나?
그 겨울이었어. 응. 응. 테리도 있었어.
아, 그러네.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영상이었던 것 같아.
응. 응.
그치?
응.
예. 나는 그 영상이 좀 기억에 남네.
음.
예. 좀 재밌는 데, 댓글들이 그때 되게 많이 달렸습니다. 그게 좀 뭔가 이슈가 됐는지 모르겠는데, 좀 댓글이 많이 달려서, 예.
음.
<laughs> 재밌었어요. 기억에 남습니다.
음.
자, 그럼 우리 피치는 뭐가 기억에 남습니까?
요리 만든 영상.
아, 우리 저번 주에도 요리 만들었는데, 그 전에 요, 요리 만들었던 영상 말하는 거지. 그, 피치 레시피로.
응, 응, 응,
그치? 예. 재밌었습니다.
응,
재밌는 영상들이 많이 있었는데, 그, 이렇게 한 번 한 번 모여서 영상들을 재밌게 봐주셔가지고, 저희가 지금 이렇게, 예, 구독자 여러분들 덕분에 이렇게 채널을 잘 운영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
응.
네. 어,
다음 그 목표.
아, 그러네.
응.
목표.
응.
어, 저희가 그 처음 조금 이렇게 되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던 목표가 있었는데, 이제 일 년 동안 구독자 오천 명을 좀 만들어 보는 게 <laughs> 저희 좀 약간 희망 사항이었거든요.
<laughs>
근데 아직 막 거기까지는 좀 미치지 못했는데 시간이 좀 더 걸리겠지만, 막 그래도 이렇게 다, 응,
근데 그 광고도 받았고, 광고도 두 번, 세, 아, 세 번 받았네.
어, 음, 쏟아내.
응, 광고도 받았고, 막 구독자 수도 중요하긴 하는데, 근데 그거보다는 계속 봐주는 사람도 있고, 시청해주신 사람들도 있는 것도 중요하고, 그 시청 횟수도 중요하고, 음, 뭐, 음, 구독자가 그렇게, 뭐, 구독자도 뭐 많이 늘어가면은 더 좋긴 좋은데, 뭐, 그런 거지.
음, 아, 음, 음, 그쵸. 음, 네. 네. 그래서 이렇게 저희 영상 업로드 될 때마다 항상 이렇게 재밌게 봐주시고 댓글도 달아주시고 그 한 분 한 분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.
댓글 달아주고,
정말 너무 고맙습니다. 네. 그 저희 그래서 새로운 목표, 뭐 목표라고 하면은 역시 그, 어, 막, 어,
일만. 구독자가 상관없다 말하면서 <laughs> 일만이라.
<laughs> 어, <laughs> 어, 그래서 사실 지금 올해 끝나기까지 뭐 조금 남아있긴 있는데 오천 명은 사실 좀 힘들지 않을까 싶긴 한데 그래도 일단 아직까지는 어, 지위를 가기 전에 오천 명을 한번 모아보는 게 일단은 목표고, 이제 만 명은 이제 오천 명이 일단 된 후에 예, 다시 달려가겠습니다.
응, 응,
<laughs> 나는 일단은 오천 명 빨리 됐으면 좋겠어.
응,
어, 그렇습니다. 그래서 좀 재미있는 일들도 많았고, 어, 좀 힘든 일들도 있었지만 영상 속에서는 뭐 사실 그런 얘기를 다 담지는 못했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뭐 좀 기회가 된다면, 예, 최근에 요즘에 우리 라이브를 좀 거의 못했거든요.
응, 응,
근데 이제 내년부터는 뭐 꼭 내년부터가 아니라도 뭐 연말, 올 연말 시간이 좀 생길 것 같으니까 그때 라이브도 좀 해보고, 예, 내년에는 좀 라이브도 좀 많이 해보면 어떨까 그런 계획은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라이브를 하면은 <clears throat> 저희 시청자분들께서 많이 들어와 주셔가지고 재밌게 이야기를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
응.
네. 자, 우리 그러면은 피치는 뭔가 하고 싶은 그런 게 있나요? 목표?
목표?
네.
어, 어, 그냥
음.
재밌게 할 수 있으면 좋겠다.
예.
우리 영상, 일상을 보시는 사람이 재밌다고 세- 느껴졌으면 좋겠다.
어, 음, 네.
그냥 그거만.
어, 어, 그쵸.
<laughs> 음.
예. 뭐, 영상을 찍다 보면은 재밌는 뭐 에피소드가, 음, 음,
아, 이런 하늘 부부도 있구나. 일본에서 이렇게 살고 있구나. 재밌다. 뭔가 좀 우리를 좀 친족처럼 생, 느끼면서 그런, 그런 존재가 됐으면 좋겠다.
음. <laughs> 아, 뭐, 이렇게 친근한 존재, 가까운 존재로, 예, 그렇습니다.
어, 어, 어.
뭔가 뭐, 그렇네요. 특별한 존재가 되는 것도 좋지만, 항상 옆에 있는 그 이웃처럼 그렇게, 예, 멀지만 가까운 느낌으로, 예, 그렇게,
응, 응. 아, 아, 그거, 그거 있다. 내년은 그것도 있고, 내년은 그 거리를, 동네, 아니, 뭐 어디든 거리를 걸면서, 어, 피치월드 인, 이에요?
예, 예, 음, 음. 아, <laughs> 어, 음, 아, 그러네.
이렇게 말 걸려주는 사람이 있으면 좋겠다. 그, 그거 하자. <laughs>
우리 한국에서 영, 영상을 찍을 때마다 제가 그냥 농담식으로 저희를 알아보는 분들이 계셨으면 좋겠다 항상 이야기를 했는데, 저희가 좀 더 열심히 해서 내년에는 진짜로 저희가 말을 이렇게 저희한테 말을 걸어주시는 분이 진짜 계셨으면, 어, 좋겠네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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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어, 열심히 해서
그래서, 맞아. 그러면 좀, 진짜 마음이 좀 뿌듯, 어, 뿌듯하고, 뭔가, 아, 더 뭔가 좀 신나고, 신나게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서, 응.
기쁠 것 같, 예, 뿌듯할 것, 어, 어, 그러네요. 음, 그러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뭐 제가 열심히 하는 게 아니라 뭐 저희 피치가, 네, 저는 열심히 편집하고, 네.
<laughs> 응, 응. 근데 열심히 한다고 해- 하면서 나는 지금 <laughs> 화장도 안 하고.
<laughs> 네.
<laughs>
저희가 그 아무래도 아기가 있다 보니까 사실 영상을 좀 이렇게 막 영상에만 집중을 해서 이렇게 만들 수 있는 좀 환경이 약간 좀 나쁘다고 해야 되나?
응,
어, 좀 그런 부분이 있긴 한데, 어, 그것도 저희 삶의 일부이기 때문에 어, 좀 그런 것들도 많이 앞으로 담아보고 아기 이야기나 가족 이야기들을 좀 많이 담아보면 어떨까 생각도 하고, 어, 좀 앞으로 재미있는 에피소드가 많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응.
예, 어, 그렇습니다.
그리고 뭔가 라이, 라이브나 그런 걸 하면서 시청자분들하고 뭔가를 소통을 할 수 있는 그런 게 생기면 더 좋겠다는 생각도 있어.
예. 음, 음, 그렇죠. 제가 이사하기 전에는 라이브를 좀, 좀 자주 했었었는데,
해봤는데, 응. 뭔가, 뭔가 신기하게 그런 기회가 뭔가 뭐, 뭐가 있는 거 아는데 좀 없어졌네?
음, 음, 음. 아무래도 제 개인적으로 직업도 좀 바뀌다 보니까 일하는 시간도 자연스럽게 바뀌고 좀 그러다 보니까 라이브도 좀 잘 찍을 그런 어, 시간이 잘 안 생기더라고요.
음, 음.
네. 아무래도 이제 좀 그 저희를 원하시는 시청, 아, 저 피치를 원하시는 시청자분들이 좀 더 늘면은 라이브도 열심히 좀 시간을 좀 내서 그렇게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
하고 싶네.
네. 자, 그래서 그 뭐 다시 한번 저희 구독자 여러분, 시청자 여러분들께 정말 감사의 인사를 전해드리고, 저희 또 힘내서 열심히 영상을 만들 테니까 어, 즐겁게 재밌게 잘 봐주시면 좋겠습니다.
음.
네. 또 그리고 뭐 하고 싶은 얘기가 있을까요?
아니, 뭐, 뭔가 좀 말이 많아서 <laughs> 다 이야기했어.
어, <laughs> 네. 에, 제가 좀 강박증이 있습니다. 이렇게 카메라 앞에서 뭔가 그 대, 대화가 끊기면 안 될 것 같은 그런 좀 강박, 강박이 있어서 지금 원래 평소에 그렇게 말 많이 하는 타입이 아니거든요.
어, 그래? 아니, 많이 하는 타입이야.
아, 그래.
뭔 말인데.
<laughs> 사실 제 별명이 꼰대입니다. 잔소리도 많고 해가지고.
<laughs> 어.
<laughs> 네.
많이 하는 타입이잖아.
아, 아, 아니야.
필요 없는 말을. <laughs>
<laughs> 자, 아무튼 그래서, 네, 감사합니다.
음. 네, 감사합니다.
<laughs> 네, 고맙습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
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계세요.
또 다음 영상 기대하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